윤석열 대통령의 김경수 전 지사의 복권 추진에 의외의 인물이 제동을 걸고 나섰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의외의 인물인지 아닌지 저희가 좀 따져보겠습니다. 바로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입니다. 실형을 살았지만 반성 한 번 한 적이 없다 하면서 한동훈 대표 반대 의사를 간접적으로 표명을 한 건데요. 먼저 과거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정부는 출범 두 번째 해를 맞이하며 화해와 포용, 배려를 통한 폭넓은 국민 통합의 관점에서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는 잔형 집행을 면제합니다.
대통령실의 반응도 나쁘지 않았고 잘 될 거다. 그러나 불과 2, 3일 전부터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한동훈 법무장관 때문에 어려울 것 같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자, 최 국장님, 이제 저 문제는 저희가 사실관계 확인 안 하겠습니다. <laughs> 그 지금부터 얘기가 제일 중요한데요. 한동훈 대표, 당시는 장관은 이제 대통령하고 밀접하게 그 명을 받아서 이행을 해야 하는 자리인데 대표는 아니잖아요, 그런 자리가.
그렇죠.
그렇다면 지금의 한동훈 대표는 김경수 복권에 대해서 반대 의사가 간접적으로 이렇게 전달이 이제 다 나와 있어요.
네네.
한동훈 대표의 속셈은 뭡니까?
저는 지금 국민의힘 지지층을 상대로 여론조사를 해보면요.
네.
압도적으로 김경수 복권에 대해서 반대입니다. 그것도 압도적입니다.
그렇더군요.
아주.
네.
그 얘기는 한동훈 대표로서는 그 의사를 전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네.
워낙 압도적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이 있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반성을 안 하고 있다. 근데 반성을 지난번 사면, 그러니까 잔형 면제했을 때 반성을 안 한다는 입장을 김경수 전 지사가 발표를 했잖아요.
네. 네.
아마 그거는 이번에 복권도 확정이 되고 나면 그렇게 할 가능성이 높아요.
네.
그건 뭐 이제 자기 정치적 그 미래 때문에 그렇게 이제 입장을 밝히는 거고, 그러면 한동훈 대표로서는 장래 뭐 본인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경쟁자가 될 가능성이 꽤 높잖아요.
네. 네.
그러면 여기서 김경수라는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그 여론조작에 대해서 반성을 안 하고 있다는 걸 한 번쯤은 기록으로 또 남길 필요가 있어요.
아.
저는 그런 차원의 전략적인 반대라고 봅니다.
네.
왜냐하면 여기서 반대한다고 뭐 윤석열 대통령이 결재 안 하거나 그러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그거를 한동훈 대표도 뻔히 알기 때문에 여기서 본인이 어떤 식으로든 이런 기록을 남겨야 된다. 왜? 국민의힘 지지층이 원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최 국장님, 질문을 바꿔서 제가 좀 무식하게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는 대선 국면에서 맞상대로 이재명을 원합니까?
네.
김경수를 원합니까?
국민의힘 대선 주자가 한동훈 대표가 거의 된 것처럼 지금 말씀을 하셔서 가정을 해서 그 이제 몇 가지의 가정이고 뭐 다른 대선 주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니, 가정을 해서. 네. 네. 야권도 지금 결정된 거 없는 건 마찬가지니까.
뭐 그렇죠.
네.
근데 야권에서야 뭐 이제 이재명 후보가 만약에 사법 리스크만 그 확정이 안 된다면 그럼 뭐 가능성이 아주 높다 이렇게 얘기는 할 수 있죠.
네. 네. 네.
여권은 좀 다르긴 하지만 그 한동훈 대표는 아마도 이재명 후보가 더 유리하다고 판단을 할 가능성이 높다.
누구를 원하는 겁니까? 한동훈 대표는? 자신에게.
자신에게.
예.
자신이 만약에 여권의 후보가 된다면.
네.
왜냐하면 이재명 후보는 그때까지 적어도 2심까지는 뭔가 확정이 되지 않았겠어요?
사법 리스크가 계속 발목을 잡고 있을 것이다.
계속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김경수 전 지사의 경우에는 이미 이제 징역 2년을 다 그 대법원 살고 사면복권까지 된 사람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 부분하고 아직 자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후보하고 누가 더 유리하겠습니까? 저는 한동훈 대표로서는 아마 이재명 후보가 더 유리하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이렇게 짐작이 됩니다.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는 김경수 전 지사가 링 위에 올라오는 것을 원치 않을 것이다. 네, 김상일 대변인께요.
네.
여기서 제일 중요한 사람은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이에요. 지금 이제 고민 중에 있으시겠지만 내일 발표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렇죠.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저는 뭐 이 정도까지 지금 얘기가 됐는데 안 하시진 않을 것 같아요.
네. 복권 강행.
네. 강행이라기보다 그냥 그 판단대로 하시는 거죠.
아, 예. 강행이란 말은 부적절.
예, 예.
네, 네.
근데 한동훈 대표가 반대했다는 것 때문에 만약에 안 한다. 그 대통령 <laughs> 모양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아니, 한동훈 집권 여당 대표의 의사를 수용해 주는 거죠.
예. 그래도 지금 제가 볼 때는 그게 모양이 굉장히 레임덕을 가속화시킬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정치적으로 그렇게 판단하는데 이건 뭐 제가 볼 때는 대통령께서 그냥 결정하면 수그러들 문제라고 저는 봐요.
네. 네.
지금 그 잠깐의 틈을 이용해서 한동훈 대표가 자기 정치를 그냥 하는 거죠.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아, 내일 이제 국무회의 의결 그리고 대통령의 재가 해서 결정이 되면은 이 문제는 곧 수그러들 것이다 라는 분석을 주셨습니다.